X는 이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가 정답입니다. 자, 로그 부등식. 자, 일단은 먼저 부등식부터 풀게. 그리고 진수 조건 생각을 할 건데, 일단 영은 진수가 일인 로그니까 얘가 밑이 오분의 일이니까 밑이 오분의 일로 써주면 얘, 얘 지우면서 감소함수 부등호 방향 바뀐다. 로그 삼에 로그 이의 x는 작다 일보다. 다시 로그. 얘는 밑이 삼인 로그니까 일은 삼의 삼. 그럼 여기서 없애면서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 로그 이의 x는 삼보다 작다. 여기서 다시 밑이 이인 로그로 이의 세제곱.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 x는 팔보다 작다가 부등식만 풀면 나오는데 로그 부등식에서는 로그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진수 조건. 맨 처음 진수 x. 두 번째 얘가 또 그 다음 로그 부등식의 진수죠. 로그 이의 x가 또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얘는 로그 이의 일이니까 x는 일보다 크다가 돼야 돼. 근데 또 얘가 진수죠. 로그 삼의 로그 이의 x. 얘가 또 영보다 커야 돼. 얘가 로그 삼의 일이니까 없애면서 로그 이의 x는 일보다 크다. 근데 얘가 이의 이니까 x는 이보다 크다가 나와. 그래서 진수 조건 부등식 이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가 최종적인 x의 범위다라는 거죠.